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슬라임을 만져볼까 하는데요. 손만 나가게 해달라는데 과연 지금 손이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슬라임을 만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물처럼 찰방거리는 지글리 슬라임입니다. 그리고 색소는 제가 넣었고요. 예쁜 글리터를 넣었어요. 어때요? 정말 반짝거리죠? 찰방 찰방. 오늘은 딱 두 가지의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 지금 만지는 건 당연히 제가 방금 말했죠? 저글리 슬라임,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음, 샤베트 슬라임이에요. 기대가 별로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짜잔! 이런 예쁜 글리터, 이거 파란색으로 했는데 진짜 예뻐요. 보라색이, 이게 지금 색소가 보라색인데 블루베리 색으로 지금 변했어요. 글리터 넣으니까. 이게 다 향기도 제가 추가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볼베어파크라고 거기에 도착하시면은 있는데, 거기에 일단 오기 전에 이제 거기 왔는데, 근데 그 다음에 볼베어파크에 쭉 가시면은 이제 화장실도 있는데, 그 화장실 왼쪽 옆에 예, 그 슬라임 카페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런 슬라임들을 만들 수 있답니다. 심지어 토핑들도 만들 수 있고 모래놀이도 할 수 있어요. 공짜로 줘요. 이거 공짜로 준 거예요. 어때요? 그쵸? 물처럼 찰방찰방해. 아, 너무 느낌이 좋아요. 여러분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 여기 진짜 좋아요. 볼베어 파크도 제가 어제 가봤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아닌가? 지금 추석인가?
지났어.
아, 추석 지났나? 추석이 지났나요? 벌써? 이번 주 추석. 추석이 지났다고요? 어저께 추석이, 어저께가 추석이었나봐요? 아, 맞아. 그저께, 그저께. 어저께가 아니라 그저께. 우리 외할머니랑 우리 엄마는 슬리퍼를 쓰레빠라고 해요. 왜냐면은 옛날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추석이 벌써 지났네요. 아유, 추석이 지나기 전에 나는 뭐 했을까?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아유, 그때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아, 맞다. 제주도 영상 많이, 많이 찍었는데.
이거, 이거 바풍이 잘 되네요. 사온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 세 개는 제가 사온 거고 공짜로 받은 건 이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주시는 거더라고요. 아, 안 돼. 기스 같은 게 나가지고 이렇게 됐어. 심지어 이렇게 됐어. 아, 징그러. 이게 뭐야, 너무 징그러. 아, 버려야겠다. 이거 너무 예쁘다. 저는 이런 물처럼 찰방거리는 슬라임을 별로 안 만져봤거든요. 엄마 찍고 있어? 찍고 있는 거죠, 지금. 너무 예뻐. 제가 방금 외할머니네 갔다가 오는 길이에요. 어제 엄마 친구네 집에서 자고 오고 그 다음에 외할머니 집에 가서 짐 챙기고 갔어요. 거기에서 미역국을 같이 먹었어요. 어제 엄마 생일이었어서, 아, 어제는 아닌가? 아, 어제였지? 어제가 시월 일일 맞나요? 맞죠? 어제가 시월 일일인데 그때 엄마가 생일이었어요. 아! 순간 옷에 묻을까봐 걱정됐어요. 토핑은 제가 아껴서 넣을 거예요. 완전 물처럼 칼방거려. 그럼 이제 다른 슬라임 만져볼게요. 이거를 어떻게 넣어야 되지? 됐다. 과연 이제 안 묻을까? 이제 안 묻어. 신기하다. 아직도 좀 묻긴 묻는데 그래도 많이 안 묻어요. 일단은 이거를 좀 펼쳐야 하는데 슬슬 떼라고 슬라임은 슬라임으로 떼자 하는 건데, 흔한 남매가 근데 아이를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진짜로 신기했어요. 여러분은 그 흔한 남매 영상 보셨나요? 임신 그거 임신을 하셨더라고요. 하루아침에. 어제 새로 올라온 것 같은데 진짜 대박이에요. 어떻게 흔한 남매가 아이를 낳을 수 있어? 와. 드디어. 근데 흔남이? 어쨌든 흔남이로 이름을 정한 것 같던데 안 보신 분들은 안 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아마도.
그냥 이 정도만 <laughs> 하도록 할게요. <laughs> 사실 장난이고 진짜로 뺄게요. 야, 다 붙었어. <laughs> 다시 나는 지금 다시로 다시 이렇게 하고 있다. 잠깐 좀 만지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다. 좋았어. 이 정도 붙었고. 이라 됐다. 슬슬 때 가자. 흔한남매가 드디어 알을 가졌습니다. 근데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모를 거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제가 스포를 하는 것 같아서 이 정도까지만 얘기할게요. 흔한남매를 모르시는 분들은 설마 없으실 수도 있는데 흔한남매 진짜 재밌는데 어떻게 그걸 안 보실 수, 안 볼 수 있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잠깐 좀 만져보는, 너무 좋아. 어머, 이런 소리 너무 좋아. 엄마 내 얼굴 찍고 있어? 뭐야, 왜 내 얼굴 찍어? 설마 안 돼. 내 얼굴 찍지 마. 나 지금 쌩얼이란 말이야. 원래 쌩얼이었지만. 원래 쌩얼이었지만, 어? 나 지금 쌩얼이라고. 원래도 쌩얼이었지만. 이런 소리 너무 좋아. 이 정도만 해도 되겠는데. 아, 노란색으로 했는데 진짜 예쁘다. 지금 아직 만지는 거 아닌데. 엄마, 엄마는 왜 말 안 해? 엄마 목소리가 이상해서 그래? 엄마 목소리 좋은데. 잠깐 좀 만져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어요.
샤베트 슬라임이라서 이거 지금 제가 샤베트 슬라임이라는 걸 말을 안 했나요? 말했나? 아, 말을 안 했구나. 아닌가? 말했나? 어, 잘 모르겠네. 요즘 기억이 가물가물해진 거 보니 늙었나 봐요. 아직 초이밖에 안 됐는데 늙었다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이런 소리 하면 엄마는 야, 너 이제 초이밖에 안 됐는데 무슨 소리야 이렇게 말해요. 진짜예요. 엄마 진짜로 그렇지?
음.
드디어 엄마 목소리가 공개됐다. 원래 엄마 목소리는 공개됐지만, 원래 엄마 목소리는 모두가 다 안 알았지만, 제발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아, 이걸 보는 어른이니까 그렇구나. 제발 이 영상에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꾹꾹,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알림 설정도 꾹꾹 잊지 말아주세요. 제발요. 저는 떡상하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 제 친구 중에 이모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걔도 유튜브를 하거든요. 가짜의 하루? 어쨌든 몽청이의 하루? 어쨌든 제 이름이 너무 평범해서 안 보는 사람들도 있으실걸요? 혹시 정은나라 아시나요? 제 친구가 하는 건데. 가자. 최대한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됐어. 이 정도면 됐다! 근데 원래 이렇게 양이 적었었나? 우와, 진짜 우유 같아. 촉감이 진짜 우유 같아요. 우와! 바풍 방금 쿵쿵된 거 보셨나요? 저는 근데 편집을 안 해요. 캡컷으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아, 냄새도 진짜 좋아요. 근데 아이셔 모양 같다. 아니, 아이셔 모양 같지가 아니라 아이셔, 음, 아이셔 색깔 같다. 네. 여기에다가 이걸 한번 부어볼까요? 아니다, 이걸 한번 부어봐야겠다. 아! 이렇게 조금 넣을게요.
아, 너무 예뻐. 넣으니까 너무 예쁘다. 더 넣어볼까? 아니야, 안 돼! 너무 넣었어. 이렇게 하면 돼요. 슬슬대를 하면 돼요. 슬슬대를 진짜 처음에 만든 사람이 누굴까? 흔한남매인가? 분명 다른 사람이 있을 텐데. 아니야, 흔한남매일 거야. 조금만 더 넣자. 어, 너무 많이 부었어. 어떡해, 내 하트. 음. 아! 너무 많이 뽑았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 어떡해, 너무 많이 넣었어. 음, 아! 묻었나? 안 묻었을 거야. 다행히 책상에 묻었네. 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아, 무슨 복숭아 같잖아. 복숭아. 근데 조합이 꽤 좋다. 여기다가 이거를 좀, 아, 턱에 묻었어. 음, 이렇게 또 예쁜 슬라임이 또 완성됐어요. 슬라임 에이에스엠알. 엄마가 지금 졸려하고 있어요. 조용히 말해야지. 에이에스엠알.